난 해리포터를 보는 내내 해리포터 좋았던 적이 한 번도 없어.
타노스는 사실 정말로 악당으로 나와서 그렇지 되게 좋은 상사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아요.
플래처의 최대 장점, 나도 모르는 내 능력을 끌어올려준다. 대신에 이제 그 사이에가 다 단점이죠.
정신병이 생겨 근데.
온갖 패드립 다 당하고 욕 얻어먹고.
어. 블랙초보다 제가 최악이라고? 나 이해가 안 가네. 둘의 인성 논란이 하나 나와라 그냥.
이번에도 영화와 드라마 얘기를 해볼 건데요. 저번 소울 리뷰 영상에 이어서 우리 승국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반갑습니다. 이승국입니다.
뭐 저번에 예고해드린 대로 이번에는 영화나 드라마 속 직장 상사로 만나기 싫은 캐릭터 월드컵 진행해 볼 텐데,
첫 라운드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캐릭터죠.
그루트,
그루트와 해리포터의
네.
해리포터,
주인공인 해리포터.
해리포터. 되게 세요. 뭐 작지만 강한, 예, 강한 상사고.
맞아요. 네.
근데 단점이 이제 말을 잘 못한다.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
굉장히.
아, 소통이 안 된다.
그리고 또 지금 아이로 환생한 시점이잖아요.
네.
굉장히 큰 단점이 일을 할수록 이 친구의 사춘기를 내가 겪어줘야 됩니다.
네. 아, 맞네.
그렇지, 그렇지.
지금 팀장님 결재해줘야 되는데 게임만 계속 하면서. 네.
귀엽고 같이 있으면 기분은 좋지만 일은 못하는 상사 정도겠네요. 소통 안 되고.
상사가 일을 못하면 그건 그것도 너무 너무 별로 아닌걸?
회사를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그루트가 있는 반면에 해리포터도 저는 개인적으로 쉽지 않은 상사다.
아,
아, 난 해리포터를 보는 내내 해리포터 좋았던 적이 한 번도 없어.
네.
<laughs> 쟤는 기본적으로 자기 연민이 너무 강하네.
네.
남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얘는 그냥 이마에 맞박에 이거 번개 표시 하나 있다는 이유로 그냥 엄마 아빠가 위대한 마법사였고 볼드모트한테 죽었다는 이유만으로 얘는 이미 대단한 존재예요.
심지어 지가 만든 것도 아니야.
학교 들어올 때부터. 근데 그러한 여러 가지 혜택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계속 불쌍하네. 그러면서 말은 더럽게 안 들어요. 하지 말라는 거 다 하고 가지 말라는데 다 가고 사고 쳐놓고 도와달라고 그러고.
물론 뭐 장점을 좀 찾아보자면 자기 친구들한테도 의리가 있고, 일단 어쨌든 인싸기 때문에 이 팀 안에 들어간다?
음,
황금 라인 타는 거거든요.
아,
<laughs>
사실은 친구한테 잘해주는 건 잘 모르겠어. 대부분 친구들이 챙겨주지.
챙김을 받지.
네, 친구들이 챙겨주지.
아, 그것도 되게 맞는 말이네.
예.
저 친구는 그럼 장점이 별로 장점이 있다면
엄마 아빠. 장점이 엄마 아빠.
아,
훌륭한 부모님이 계시고,
예, 엄마 아빠 이름.
그래서 자, 그루트예요, 해리포터예요? 누가 더 싫어?
그냥 하나 둘 셋 동시에 그냥 말해서 다섯 걸로 가볼까요, 그러면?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그루트.
해리포터. 오, 그루트가 더 싫어요?
음. 아, 이 사람아, 저 황금 라인 타야지.
나 지금 인성적으로 생각했는데.
<laughs>
이분은 같이 가야죠.
얘는
같이 가야지.
그럼요.
인싸라니까.
그러니까
얘 교장이 회장님이 비호하는데 지금.
그쵸. 내가 지금 인성으로 잘못했어.
상사잖아.
그루트가 맞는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역시
기생충의 최연규 씨, 그리고 마블 시리즈의
어,
마블의 로키.
로키.
일단 뭐 기생충의 조여정 씨가 연기했던 최영규는 굉장히 정이 많고, 자기 사람이다 생각하면 막 다 퍼주려고 하는.
네, 맞아요. 신뢰 굉장히 하고요.
아, 신뢰 엄청 하고.
네, 네.
단점은 너무 팔랑귀다.
귀가 너무 얇아.
귀가 너무 얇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내가 뭘 좀 잘못했을 때 구워 삼긴 좋아요.
아유.
아, 제가 이런 생각이 있어서 했습니다. 그러면 맞는 말 같네?
네. 솔직히 말하면 우리 같이 말 잘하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좋은 사람이에요.
네.
<laughs>
그쵸. 로키는
아, 로키.
로키가 사실은 악역을 맡지만 중요한 순간에 결정적으로 우리한테 큰 도움을 주는.
네. 맞아요.
하지만 단점은 친자가 아니라는 것에 대한 컴플렉스로 똘똘 뭉쳐있죠.
음, 음, 음.
거기다가 굉장히 관심 욕구, 인정 욕구 강하고.
네. 가끔 막 연극 톤으로 얘기하고.
내 앞에 경배하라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오, 네.
아,
꼰대네.
술자리 회식 가면 최악일 것 같아 진짜.
내가 왔는데 인사 안 해?
<laughs>
이럴 사람이잖아요.
맞아요.
인사받는 거 좋아하고.
다음 나온 것 같은데?
예, 둘 중에 더 안 만나고
둘 중에
음,
싶은 사람.
예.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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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는 우리 마블의 최강의 빌런이죠.
네. 아, 네.
타노스.
네.
타노스.
저는 이 타노스는 사실 정말로 악당으로 나와서 그렇지 되게 좋은 상사라고 생각을 하는 게 극중에도 보면은 이 친구가 거느리는 부하 몇 명이 나와요.
맞아요.
타노스는 헐크도 때려잡는 애거든요.
그렇지.
근데 이 부하들은 이 조만한 지구 행성 영웅들과 싸움에도 져요. 능력이 없단 얘기예요.
아, 무능한.
능력도 없는데 팀장빨로 전
아,
그치.
우주적인 함선의 임원으로 이거 대단한 사람이다.
능력 없는 애들을 버리지 않고. 아, 그릇이 크다.
사리사욕을 채우질 않아.
아니 근데
세계, 그러니까 전 우주의 파워를 얻어놓고 기껏 하는 게 귀향해서 소박하게 농사 지으면서 농작물 따먹고
네.
아니, 회사고 상사고 이윤을 추구해야 되는데
살잖아.
오, 이거 얼마나 위험해요 진짜.
갑자기 자기는 귀향하겠대.
그러니까 팀장 캐리가 너무 좋아서 들어와서 승승장구했는데 어느 날 은퇴.
어, 어, 그러니까 이런 거. 어, 그치.
과장밖에 안 했는데. 그런 면에 우리 다루기도 했던 엘리멘탈의 주인공
엠버.
네, 네.
엠버. 장점이라고 하면은 어쨌든 자기가 원치 않은 거에도 열심히 하는 책임감이 있고요.
책임감이 있는 거야. 네, 책임감이 있다.
예.
책임감,
그리고 뭐 수공예 이렇게 봤을 때 능력이 좀 있어요. 센스가 있는 사람이다.
센스와 능력이 있다.
예.
아, 근데 단점이 너무 커서
아, 그쵸.
항상 화가 많아. 그리고 자기가 감당이 안 되면 폭발해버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쓰는 모든 사무용품 방화용품으로 나타내. <laughs> 언제 마스크 쓰고 일해야 돼. 방호복하고 일을 해야 된다. 근데 또 터트리고 자기가 수습을 또 해줘. 아, 미안해 하면서 후후 막 유리 예쁘지 막 해줘.
전형적으로 욱하고 뒤끝 없는 스타일.
맞아요, 맞아요.
아, 딱 그 스타일이네요.
와,
같이 계속 보는 사람 입장에서 피곤하거든요.
아유, 힘들죠.
그렇죠. 피곤할 수는 있죠.
맨날 욱하고 사과하고 이게
힘들죠.
맞아. 그럴 수 있죠.
야, 요 약간 팽팽한 싸움인데요.
자,
일단 가보도록 하죠. 네.
네네.
고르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엠버.
엠버.
타노스.
오.
승국 씨는 엠버를 택한 결정적 이유 딱 하나.
혼자 화내고 혼자 사과해서 끝내는 사람 나는 이건 좀 별로다.
아,
예.
아, 이거 재밌다.
오펜하이머의 오펜하이머, 실존 인물이죠.
오펜하이머. 그렇죠, 그렇죠.
DP의 안준호.
일단 오펜하이머는 영화에서 엄청난 그 리더십을 보여줬죠.
예. 맞아요. 엄청난 규모의 시설을 운영했던 사람이에요.
했고, 예.
예. 그리고 일하다가 잘해 보인다?
아,
그럼 바로 임원 어디 관리직으로 보내주고.
어,
요 굉장히 실력 위주로 운영하는 그 맛이 있다.
어, 이
예?
근데 이제 최대 단점이 있죠.
사람이다.
지방 발령을 받는데 사막으로 발령이 받는.
내 인생의 상당수를 친구들과 모든 것과 단절돼서 보안
아, 10년 이상을 단절되고.
네, 이런 거.
유지가 돼서 밖에 연락도 못 하거든요.
그리고 안준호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DP 때 다뤘었지만 사실 이 안에서 얘는 어느 정도 FM으로 나와요. 시키는 거, 예, 원칙주의자.
원칙주의자? 네. 네.
단점이 일단 애가 칙칙해.
네.
얘 웃는 게 거의 안 나와요.
아,
아, 저 모습 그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우울하다. <laughs>
거기다가 잘 참고 착한 사람 같은데 자기가 생각할 때 이걸 넘어갔다 싶으면 폭발해. 상사고 뭐고 내 맘 안 들면 그냥 확 할 수 있는.
아하, 그러니까 충동 조절이 안 되는 게 약간 엠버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원리 원칙이 있다는 거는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일하는 입장에서 아, 딱 내 룰이 생기니까. 근데 내가 미처 몰랐던 원리 원칙 밖의 모습을 보여주면 갑자기 맞을 수도 있는 거죠.
벗어나면? 폭발.
갑시다.
네.
예.
하나, 둘, 셋.
둘, 셋.
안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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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오.
해리포터의 볼드모트와 더글로리의 박연진.
네. 아.
빌런 매치가 지금, 오, 이거 흥미로운데요?
오. 빌런 대 빌런.
야.
네.
볼드모트의 최대 장점은 파워풀한 거죠.
네.
파워풀하죠.
어마어마하게 파워가 있고 업계 최고의 기술 노하우를 알 수 있다고.
엄청난 힘. 업계 최고의 기술 노하우.
근데 문제는 이름도 함부로 말 못해. 그분이라고, 그분.
아버지를 아버지로 부르지 못해.
홍길동이야.
<laughs> 홍길동 느낌이네요.
그리고 악명은 대단하지만 실제로 보여준 실력이 학교 하나를 못 먹어서 죽은 사람이거든요.
실력은 별로 없어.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들이랑 싸우면서 지고 학생이랑 1대0 싸우면서 진 위대한 마법사 맞는가 <laughs> 얘기만 막 있거든요.
졌어. 그러니까
거품이 좀 있는 것 같다.
너무 없다. 아, 거품이 많다.
빈술의 빈술에.
박연진 어떻습니까?
더글로리의 박연진.
의외로 장점이 은근히 있어요.
장점은 일단 박연진이 나쁘게만 보여줘서 그러지 똘똘하죠.
똑똑해요.
예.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것과 못하는 것을 명확하게 구분해서 아웃소싱을 잘해요.
맞아요.
나는 대본을 못 쓰니까 돈 주고 맡겨. 대필 작가한테.
그리고 일만 잘해오면 해외여행 풀 패키지 쏴.
복지가 장난 아니지. 단점은 이제 선민사상이 강하죠.
네.
야, 니깎게.
그쵸.
나는 너와 아예 다른 세상이야. 이런 느낌.
복지를 활용하는 건 좋지만 어쨌든 같이 일을 해야 되는데 나를 보는 시선에서 나를 하대하고 있다는 게 매일 느껴진다.
아,
그냥 해외여행 보내주는데 이렇게 야 티켓 받아 했을 때 그냥 못 받아.
네.
이러고 받아야 돼. <laughs>
이러고 봤는데도 그걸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
그렇지.
아, 요 기분이 안 좋은 거 하나.
그런 느낌.
그쵸.
더 싫은 상사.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볼드모트.
볼드모트. 네.
좋은 게 하나라도 있어야지.
네.
무빙의 민용준, 그리고 엘리멘탈의 웨이드.
많이 더 있나? 아, 네.
색깔이 너무 다른 두 사람이네요.
그러니까 무빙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민용준은 일단 자기 마음에 들면 바로바로 특채로도 뽑아주고 바로바로 승진시켜줘요.
아. 네.
맞아요.
그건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팀 새로 만들면서 옛날에 따까리였던 구룡포한테 팀장해.
맞아요.
그런 식으로 그냥 딱 봐서 자기가 볼 때 능력이 있으면 능력 위주의 인사.
인사.
이건 훌륭하죠.
이건 진짜 훌륭합니다.
그리고 어디에 인재가 있다고 하면 굳은데도 가.
비 오는데도 자기가 찾아가서 직접 확인해.
그 인재를 찾기 위해.
뭐 생각보다 발로 뛰는
직접 확인해.
아,
상사예요?
근데 이게 이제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 게 나한테 일을 맡기되 믿고 맡기진 않아.
그리고 CCTV를 자꾸 나 감시해. 내 컴퓨터에 스파이웨어 심어놔서 내가 일하다가 페이스북, 트위터, 인스타그램 켜면은 바로 알고 있어.
그거 좀, 야, 갑자기 안 좋은데, 되게? <laughs>
그에 반해 웨이드는 뭐 장점은 영화에서도 많이 나오죠.
그쵸.
공감 능력 뭐 좋고요.
내가 뭐 여유 있죠. 여유 있고 순하고.
아, 일단 뭐 또 가정이 이제 경제적이 풍부하고.
네. 그리고 되게 사람 이렇게 위로해주고 북돋아주는 방법을 알고 있어요.
그렇죠.
이 웨이드의 이제 최대 단점 중에 하나가 일만 틀어지면 자기 뜻대로 안 되거나 뭐 안 좋아지면 그렇게 울어대고. 그러니까 이 웨이드의 장점이 단점이 되는 이유가 일에 욕심이 없다 보니까 얘 팀에 소속돼 있으면은 내가 그 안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몹시 적어.
너무 울어.
초반에 엠버랑 만나는 게 일하다가 만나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뭔가 자기가 이상한 데 꽂히면 전후 사정 안 듣는다.
아, 답답해.
아, 고지식해 얘. 맞다 맞다.
분명히 엠버 얘기 듣고 나서
그냥 봐줄 수 있는
그렇지, 그렇지.
공감했잖아요.
건데.
심지어 지가 그 말을 해. 왜 일찍 말 안 했어요? 계속 말하려고 했는데 지가 안 듣고 서류 넘겨놓고 뒤늦게 후회하기 때문에.
바로 제출해버리고.
그치.
그거 되게 크다.
응.
소통이 쉽지 않을 수도 있다. 공감을 하고 싶을 때 한다.
선택적 공감.
선택적 공감을 한다.
이거 위험하다.
필요에 의해서 하고 있다.
네. 저는 둘 중에 일단 마음 정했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웨이드.
민용준.
민용준.
오, 민용준.
네.
웨이드는 같은 팀 상사라 하더라도 가까이만 안 하면 나를 그렇게 귀찮게 괴롭게는 안 할 것 같은데 민용준 눈밖에 나면 정말 회사 생활이 너무 힘들 것 같아.
네.
그쵸. 그리고 저는 이제 웨이드는 어쨌든 타인의 어떤 장점을 잘 발견하고 그 사람한테 가치를 부여하고 자기가 뭘 해줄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사람이라면 민용준은 이제 그냥 도구로만 본다.
네.
자, 최고의 악역.
야, 최고의 빌런이 나왔네요.
<laughs> 사진도.
위플래시의 플래처.
아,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입니다.
아, 플래처 교수.
플래시.
이 플래처의 최대 장점, 나도 모르는 내 능력을 끌어올려준다.
네.
원튼 원치 않든 성장의 극한을 맛볼 수 있다.
극한까지 몰아붙여서. <laughs> 그러니까. 대신에 이제 그 사이에가 다 단점이죠.
정신병이 생겨, 근데.
온갖 패드립 다 당하고 욕 얻어먹고 잠 안
맞아요.
병 생기고.
재우고 <laughs> 퇴근 안 시키고.
맞아요. 네가 써온 보고서 내가 좋아했을까 안 좋아했을까? <laughs> 좋아했을까 안 좋아했을까?
맞아야 되고. <laughs> 맞아야 되고 병 생기고.
네, 타이타닉의 주인공 잭 도슨이 나왔어요.
잭 도슨.
잭.
뭐 장점이라고 하면은 일단 너무 기분이 좋아.
잘생겼어.
잘생겼지.
일할 때 기분이 좋아.
보고 있으면 너무 좋아.
사실은 뭐 말도 잘하고 잘생겼기 때문에 어지간한 거래처 가면 다 통과, 다 계약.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뭔가 사랑 앞에선 또 희생적인 사람.
이게 나를 부하로서 사랑해주면 좋은데 이러다가 애인이 생긴다? 정신 못 차린다.
그리고 승국 씨의 애인을 뺐을 수도 있어.
근데 뺏겨. <laughs> 그가 원하면 내 애인은 뺏기게 돼 있어.
그가 원하면 뺏기게 돼 있어?
언제나 불안. 팀원 회식할 때 아이 저 여자친구도 같이 와요.
아,
절대 같이 안 가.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아, 위험해. 오케이, 가봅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플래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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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일단 살고 봐야죠.
오.
<laughs> 일단 살고 봐야죠.
그래요. 병 걸린다니까, 여기.
자, 이제 16강 마지막입니다.
네.
네.
역시 또 무빙에 나왔던 이미현. 아, 매력적이죠.
아,
그럼요.
장점은 똘똘해.
똘똘하고.
맞아요.
일도 잘해.
예.
실제로 에이스 출신이기 때문에
네.
그럼요.
동기 중에 최고였어요. 그리고 극 중에 몇 안 되는 사회생활 하는 게 나오는 캐릭터예요.
그렇죠.
팀원들이랑 되게 원만하게 잘 지내.
제대로 사회생활을 하는.
맞아요. 정말 회사 생활 상사로 똑 부러진다는 면이 너무 매력적인 사람이에요.
아, 예.
단점이 뭐가 있을까요?
단점이 오감이 미친 듯이 발달해서 내가 하는 뒷담화 다 듣고 내가 딴짓하는 거 다 알아차리고.
음. 음.
내가 일하다가 한숨 쉬는 것까지 들어봐요.
아,
승국 씨, 한숨이 지금 왜 들리죠?
그래.
<laughs> 그러면서 저 멀리서 눈으로 내 모니터를 봐. 별로 일하지도 않았는데요?
아, 그래서 그 돈가스 집은 직원이 없었군요.
예, 혼자 다 하는 거야.
<laughs> 직원이 한 명도 없더라고요.
알바생이 다 도망간 없어.
알바가 다 중간에 그만뒀어. 예.
반면에 <laughs> 여자 플래처 교수님.
아, 이것도
아, 여자 플래처죠. <laughs>
<laughs>
어마어마한 빌런 또 떴죠.
영화계 여자 플래처. 예.
실존 인물.
이분이 진짜 무서운 건 성질은 플래처인데 소리를 안 질러요.
아, 그리고 화가 날수록 작게 얘기하잖아.
그래서
아,
속삭이면서.
그 속삭임이 그래서 폐부를 더 세게 찔러요.
아,
팍, 팍.
사람 개무시하는 건 최고죠.
맞아요. 정말 최악으로 무섭게 사람을 다그치는.
그렇죠.
그러니까 맞춰주기 너무 힘들다.
그리고 자기 이 회사 일 이외에 집안일도 해줘야 돼.
아, 맞다.
아, 맞다.
개인 심부름 많이 시켜.
아, 그 집에 가서 애기들도 봐줘야 되고 뭐
아, 요거 지금.
아, 맞네.
잡지를 옮겨야 되고 뭐 이런 걸 해야 돼.
근데 하나 정말 극, 극, 극 장점이 있다면 그거를 이겨내기만 한다면 이 사람 밑이 아니라 업계 어디로든 갈 수 있는
음.
그치.
마법의 추천서를 써준다. 요 하나 궁극의 좋은 점이 하나 있긴 하죠.
그러니까 최고로 좋은 점이죠, 사실.
네. 와, 요거 상사라면 좀 궁금한데
음.
더 싫은 상사.
더 싫은 사람. 오케이, 가보도록 하죠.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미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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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추천서도 추천서지만 같이 일하고 싶진 않아.
맞아요.
자, 이제 8강.
1라운드 일단 성격은 다 정리했으니까 이제부터는
네.
네, 빠르게
정말 딱딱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바로. 네.
안준호는 아까 그 칙칙함이 굉장히 좀 큰 키워드였고요.
아무 때나 이제 팰 수 있고 네 앞길만 날아가는 게 아니라 내 앞길도 날아갈 수 있는.
네. 상사 때리는, 네.
<laughs> 안준호.
<laughs> 하나, 둘, 셋. 안준호.
안준호. 네.
아, 로키는 챙겨주기라도 하지.
그러니까. 그루트와 볼드모트. <laughs>
소통 안 되고 남들 일할 때 춤추는 상사.
어.
네.
어.
볼드모트는 빈 껍데기 허울뿐인.
아,
대신
<laughs>
허세짱.
허세 안에 있으면 괴롭지만 대신 다른 팀원들이 부러워는 하는.
허세차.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볼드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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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는 너무 허세, 거품이 너무 많아.
<laughs> 아, 거품은 가라. 우와!
이렇게 둘이 붙었어요.
와.
어, 미란다.
플래처 대 미란다. 비슷한 성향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좀 더
그쵸.
음, 그치, 그치.
불이냐 얼음이냐 요 스타일인 것 같은데 저는 일단 바로 결정이 됐어요.
예.
둘 중에는.
저도요.
가볼까요?
네.
둘, 셋,
하나, 둘, 셋, 플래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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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미란다는 버티면 추천서라도 있지.
그래.
자,
무빈의 민용준 부장과 엘리멘탈의 엠버.
저는 제 성향에서 일단 나왔어요. 갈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민용준.
둘, 셋, 민용준.
민용준. 예.
맞아요. 엠버는 뭐 화를 내는 거지 민용준처럼 아웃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요. 그리고 애가 아직 어려서 또 시간 지나면 또 성숙해질 수도 있어요.
맞아요.
내가 볼 때 이게 이제 16강에서 8강, 그리고 4강 이렇게 올라갈수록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을 고르는 것 같아요. 그래도. <laughs> 그러니까 얘 따라가면 죽을 수 있어는 자꾸 이렇게 위로 올려주는 것 같은 느낌이야.
그치? 그래도 여기는
그러네요.
그런 관점에서는 둘 다 <laughs> 죽을 수 있는데
야, 플래처와 안준호.
오, 오케이.
<laughs>
여기서 살아남으면 난 실력자는 돼.
맞아요.
대단한 실력자가 될 수 있어요.
속으로 문드러져, 저거는.
안준호는 나에게 해주는 거 아무것도 없어.
그냥 항상 내 미래는 불안한 거지. <laughs> 얘랑 있으면.
대신 뒷수습을 하다가 나도 모르게 성장을 할 수는 있어요.
그렇죠.
근데 보장되진 않았어요.
그렇지.
갑시다. 하나, 둘, 셋.
플래처.
안준호. 오, 그래도 플래처.
아, 더 싫은 상사?
아, 여긴 병을 만들어주는데.
오. 아, 여기도 나 때려서 나.
아니, 내 미래가 날아가는 거지, 여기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긴 병이 생기잖아요.
하지만 일단은 2대1로 안준호.
2대1로 플래처.
안준호가 일단 올라왔어요.
예.
그 다음 민용준.
볼드모트 대 민용준. 이건 진짜로 말씀하신 대로 둘 다 싫은데 그래도 요거 하나는 있잖아. 요런 입장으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하나, 둘, 셋. 볼드모트.
볼드모트. 얘는
아, 그래요?
네.
정말
허세 얘가 더 싫어.
예.
정말 허울 뿐입니다.
뭐야?
그런데 이제 정말
볼드모트랑 안준호가 붙었어 지금?
결승이에요, 이제?
이게 결승이에요, 바로. 이제 정말 이제 심사숙고하셔야 돼요.
아, 어,
해리포터 볼드모트. 거품밖에 없는. 대신 같이 있으면 외부 사람들에게는 부러움을 살 수 있는 기분 좀 하나 있어요.
어,
<laughs> 하지만 언제 무너질지
실속 1도 없어.
모르는 모래성.
아, 오케이.
안준호, 내 미래가 보장되질 않았어.
아, 얘는 너무 주먹을 써.
상사를 패는 사람 나도 팰 수 있다.
그렇지.
아, 근데 안준호가 결승까지 올라온 걸 막상 보니까 살짝 안준호한테 미안하기도 하는데 저 정도
그래, 아까 플래처, 아니, 플래처 올렸어야지.
빌런은 아닌데 애가.
쟤보다는, 플래처보다 제가 최악이라고? 나 이해가 안 가네. <laughs> 진짜.
<laughs> 갑자기 안준호한테 그 정도 안준호한테 약간 갑자기 너무 미안해지는데 그 정도는 아닌데 제가
아니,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아니, 어떻게 플래처가 결승이 없어. 나 진짜 신기하네.
아, 그러니까 플래처는 정말로 내상을 입어도 잘 버티면, 네.
버티기만 한다면 나의 잠재 능력을 끌어올려 줄 수 있는.
그리고 중도 탈락해도 그때까지 배운 거 어디 가서 써먹을 수 있다.
근데 트라우마 때문에 아무것도 못한다. 거기
트라우마가 생길 것 같을 때 사직서.
아니
걔 의대 갔잖아, 쟤. 원래 드럼 치던 애 의대로 빠지고. 그 앞에
드럼 치던 애가 의대를 갔어?
그 정도의 잠재력을 끌어올려 줄 수 있는.
상상하지 못했던 잠재력. 내가 몰랐던 나를 발견시켜준 거죠.
아니 플래처 밑에서 요거도 먹을 정도의 정신력이면 뭘 해도 된다.
예체능이 의대를 갔다니까?
뭘 해도 된다. 그래. 그러면은 <laughs> 아니 어쨌든 안준호가 최악이다. 플래처보다 둘의 인성 논란이 하나 나와라 그냥.
안준호한테 좀 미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렇게 올라오니까 고르기가 좀 더 쉽네요. 자,
오, 그러면서.
네, 저도 뭐 여기서는 쉽죠.
네, 결승하죠. 하나, 둘, 셋,
까까, 셋,
볼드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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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 너무 거품이야, 얘는.
오케이. 능력도 없는데 예, 뭐 비호도 못 해준다.
예.
하여튼 하여튼 안준호 미안해. 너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저도 결승까지 간 걸 보니까 조금 미안하긴 해요.
<laughs>
근데 이상형 월드컵은 대진운이라서 볼드모트가 일단은 결승까지 <laughs> 거머쥐었습니다.
그렇죠. 예. 음.
좋습니다. 오늘 승국님하고 정말 재밌게 우리가 <laughs> 이들을 까면서 <laughs> 예, 시간을 보내봤는데 오늘 어떠셨습니까?
네. <laughs> 여태까지는 우리가 한 작품을 좀 딥하게 들어가는 토크를 했는데 전반적으로 여러 작품에 있는 캐릭터들을 재미있게 또 라이트하게
네.
네,
수다 떨면서 다뤄보니까 굉장히 재밌었어요.
재밌네요.
오늘 해보니까 너무 재밌는데 여러분 댓글로 우리 전지적 의사 시점에서 다뤘으면 하는 영화나 드라마, 물론 승국 씨 모시고 요런 거 좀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해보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꾹.